오늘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판사는 신인가, 사법 독립은 천하무적의 방패가 아니다라는 매우 위험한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헌법 제팔 조 이 항은 정당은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법부 독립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적 헌법 질서를 위, 그, 그 정면으로 침해하고 있는 민주당의 활동이 과연 헌법 제팔 조 이 항에 위배되는 것은 아닌가, 저는 깊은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법부는 대한민국의 법치와 민주주의를 바치는, 뒷, 뒷받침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만약 이번 사태를 그냥 넘길 경우 우리나라의 민주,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는 무너질 가능성이 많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장래는 어떻게 펼쳐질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 사태는 매우 중, 중요하고 그런 점에서 우리 국민의힘은 물론이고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러한 위험성을 각별히 인식하셔서 특별한 각오를 다져주시기 바랍니다.